반갑습니다. 채에스테틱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쓸수록 피부가 좋아지는 재생 쿠션 브릴리에잇입니다.
피부의 시간을 되돌리다. 쓸 때마다 바로 펌핑하여 청결함도 촉촉함도 처음 그대로. 펌핑 용기로 공기 중에 오염물 완벽 방어.
모공과 결점은 매끈하게 커버하지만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으로 건조한 피부, 문제성 피부, 민감한 피부, 주름진 피부, 칙칙한 피부, 생기 없는 피부 등 모든 피부에 사용 가능하며 피부 자극 개선, 피부 장벽 강화, 보습, 진정, 미백, 주름 개선의 효과가 탁월합니다.
구성은 본품의 리필 하나, 추가 퍼프 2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퍼프는 루비셀 오리지널 원단 퍼프로 곰팡이와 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향균 퍼프입니다. 동이온이나 땀으로 인한 변색 방지를 해주며 냄새 방지 효과, 발수 코팅으로 인한 내용물을 흡수 방지해줍니다.
브릴리에잇은 본인만의 피부색으로 잘 어우러져 발색되어 피부톤이 잘 맞춰지기 때문에 따로 호수가 정해져 있지 않은데 보통 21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 쿠션은 덧발라도 뜨지 않고 바를 때 시원한 쿨링 느낌이 있어 열이 많은 피부에도 아주 좋고 가려움증도 해소된다고 합니다. 또 재생 쿠션이라 바르고 주무셔도 트러블이 나지 않습니다.
이 쿠션을 만나고 싶으시면 채에스테틱 랜덤몰로!
채에스테틱 랜덤몰로!